자, 이번에는 가운데 무늬가 어, 안 보이는 리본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묶는 방법은 같은데요. 자, 이번에도 일 점 오 센티미터 폭 일 점 오 센티미터 리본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리본을 잡아주시고요. 오른쪽에 있는 리본 고리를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뒤쪽에 있는 리본을 살짝 당겨서 고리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. 자, 앞쪽에 있는 리본 뒤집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요. 뒤쪽에 있는 리본 이렇게 살살 살살 빼주세요. 당겨서 이렇게 리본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앞쪽에 리본도 잘 되어 있고요. 자, 역시 이렇게 리본 꼬리 부분 감겨 있는데요. 그대로 돌려서 무늬가 보이게 이렇게 앞쪽에 올 수 있도록 잘 돌려서 제자리에 놔주세요. 그리고 리본 가운데 부분 자, 조절할 건데요. 리본 꼬리로 양쪽 리본 고리 사이즈 봐주시고요. 이쪽 뒤쪽에 보면 이렇게 뒤집혀 있죠. 무늬가 이번에 안 보이도록 해야 하니까 이렇게 무늬를 돌려서 안 보이게 돌려주시면 되십니다. 먼저 영상에서는 앞전에서는 여기를 무늬가 보이겠죠. 이번에는 이렇게 무늬가 안 보이게 만들어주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리본 꼬리 당기면서 리본의 크기 조절해 주시고요. 가운데 부분 매듭이 꽉 조여지게 하려면 꽉 조여지게 하려면 뒤쪽 리본 고리의 뒤쪽을 이렇게 당겨주세요. 자, 꽉 조여졌죠. 가운데가. 자, 리본 고리의 뒤쪽을 잡고 꽉 당겨주시면 되십니다. 자, 리본 크기 조절해 주시고요. 이렇게 꼬리 부분 당기면서 리본의 양쪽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. 그리고 검지손가락을 리본 고리에 걸고 사방으로 이렇게 당겨주십니다. 예쁜 모양의 리본이 나올 수 있도록 조절해 주세요. 자, 이렇게요. 짠! 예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리본 크기 예쁘게 조절해 주시고요. 역시 꼬리 부분 원하는 길이로 잘라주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열 처리해 주시고요. 어, V자로 잘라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가운데 무늬가 보이지 않도록 리본을 묶어봤습니다.